사월 육일 국내 야구 에스에스지 대 케이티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이마트 대 홈팀 따르릉 전화기 케이티와의 맞대결. 이마트 같은 경우 지난 시즌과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발이 무너져 내렸던 지난 시즌과는 다르게 이번 시즌 선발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주전 타선의 고참들이 잘 이끌어주고 있는 상황. 벌써 삼 연승, 이제 사 연승 가자! 반면 홈팀 케이티 같은 경우 뒷심이 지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볼펜 방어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지금 주권이라든가 좋은 선수들을 놔두고 왜 기용을 안 하는지 정말 머리 아픈 상황. 주전 타선 강백호 선수가 부상에서 빠르게 돌아오기를 희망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 자, 과연 이 두 번째 경기 일 대 영의 스코어를 케이티가 일 대 일로 만들며 한번 다시 한번 겨뤄보자. 한번 치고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빠르게 이마트가 위닝 시리즈를 확보하며 시리즈 sweep에 나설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정팀 이마트의 선발 투수 오원석 선수입니다. 자, 아직까지 경험이 많지 않은 오원석 선수이지만 지금 이마트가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지면서 가장 큰 수혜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드라인 살짝 벗어나는 공까지도 잡아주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지금 에스케이가 이마트가 지금 정말 좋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방망이까지 뜨끈뜨끈하게 살아있는 상황. 뜨겁다 뜨거워. 반면 홈팀 케이티, 자, 선발은 나쁘지 않게 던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볼펜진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고 초반에 득점을 하면서 앞서 나가던 경기를 두 경기 연속 뒤집혔습니다. 지난 삼성과의 경기에서 충격적인 모습을 봤고 이마트와의 대결에서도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거 빠르게 분위기 끊어가지 않는다고 하면은 정말 위태위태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고영표라는 에이스를 던지면서 과연 승리를 가지고 올 수 있을까? 득점에 있어서 오 점 삼 점 대 사 점 칠 점입니다. 여김없이 이마트 홈런 공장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도 정말 뜨겁고 매서운 방망이라고 생각이 들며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무게의 균형은 맞춰질 수 있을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이마트가 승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엇보다 무엇보다 지고 있던 경기를 칠 회 빅이닝을 만들면서 뒤집어냈다. 하지만 케이티 추격을 해보려고 했지만 힘이 딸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강백호의 빈자리가 뼈저리게 느껴지고 있고 지금 박병호라든가 지금 데리고 온 애들 잘해주고 있습니다. 싼 값에 잘 데리고 왔어요. 잘해주고 있지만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현재 앞선 이닝 초반에는 앞서 나가지만 후미로 갈수록 힘 빠지는 모습, 역전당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면 지난 시즌 성적과는 하늘과 땅 차이의 스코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과연 이거 이 부분 빠르게 반등해야 됩니다. 두 번의 충격을 겪었기 때문에 팀 정신적 자체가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빨리 멘탈 다잡을 필요가 있고, 이마트 같은 경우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정말 잘해주고 리그 벌써 삼 연승입니다. 이제 사 연승 가자를 지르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하늘과 땅 차이의 모습입니다. 역시 선발이 살아있을 때만큼은 잘 나가는 이마트입니다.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이마트입니다. 원정이지만 정말 잘해주고 있다. 자, 핵심 선수 바로 우리 추풍기 추신수 선수와 최정 선수, 홈런 공장 공장장은 최정 키 플레이어로 뽑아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외국의 노바라던가 외국인 용병들, 선발 투수 용병들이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노경은이나 용, 노경은이나 노장까지도 정말 잘해주고 있고, 특히나 추신수 선수 일 안타지만 이 타점, 자, 알토란 같은 점수를 내줬습니다. 팀의 기둥이 되어주고 메이저리그까지 갔다가 오고 지금 경력이 어마무시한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를 받치는 최정, 최지훈 이 안타씩 추가해주면 팀 승리의 보탬이 됐다. 한유섭 선수 또한 지금 안타는 없지만 바로 이 타점 추가해주고, 크롬, 오태곤, 박성한, 이재원, 김성현까지 고르게 지금 생산해주고 있습니다. 눈야구 따위는 필요 없다. 우리는 치고 나가겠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투수진에 있어서도 박민호라든가 서진용, 장진용, 김택형까지 지금 뭐 볼펜 자원 또한 짱짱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빵 빠다가 뭐 투수들을 지원해주니까 뭐 문제가 크게 될 거 없어요. 방망이가 뜨거우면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투수들이 조금 밀리더라도 그래도 뒤집을 수 있다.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뒷심이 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작년과 비교했을 때는 어마무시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에스에스지, 무엇보다도 이번 삼 연승 질주 중입니다. 팀 분위기는 뜨거울 대로 뜨거워졌기에 이번 케이티와의 경기도 한번 해볼만하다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예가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망이, 고참 방망이들이 뭐 좀 보여줘야 된다고 바뀌자는 생각이 들며 과연 이번 경기도 제압할 수 있을 것인가. 반면 홈팀 케이티 지금 멘탈이 거의 안드로메다를 넘어서서 어디까지 날아갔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자, 삼성전에서 구 회에 역전을 당하며 지금 멘탈이 한번 날아갔는데 오늘 지난 경기, 어제 경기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도 역전패 당하면서 칠 회 빅이닝을 내주고 멘탈이 또 한번 날아갔습니다. 자, 키 플레이어로 라모스와 박병호 선수를 뽑아봤고, 자, 박병호 지금 K 키움에서 지금 넘어 헐값에 넘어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잘해주고 있죠. 홈런포도 쏘아 올리고 안타 알토란 같은 안타도 쳐주고, 여기에 라모스 선수, 자, 한국 무대에 적응을 맞춰가는 단계입니다. 삼 안타를 기록하면 삼 타점 좋습니다. 지금 뭐 일, 이, 삼, 사 어마무시한 라인업이에요. 조용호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샘포왕, 박병호, 라모스, 여기에 깡백 코까지만 들어와준다고 하면 거의 최강 극강의 라인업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하위 타선도 뭐 무시할 수 없어요. 박경수라든가 심우준 선수, 여기에 배정대까지 지금 뭐 쫙쫙 잡혀 있습니다. 쉬어갈 틈이 없는 타선을 보여주고 있긴 하나 볼펜 방화가 심각하다는 거 거의 완전 이건 불장난 너무 심합니다. 자, 빠르게 소방수 소방관들을 투입해가지고 그 불을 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칫 잘못하다가는 팀 분위기 쭉쭉쭉 터지고 타선 안드로메다로 날아갑니다. 투수가 타선에서 점수 내주고 역전하면 뭐합니까? 투수들이 다 해먹고 있는 상황. 지난 경기 삼성과의 경기에는 마무리가 지금 무너져 내렸고 이번에는 볼펜이 흘러내렸습니다. 정신 다부지게 잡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안방에서만큼은 위닝 시리즈를 는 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윕은 당할 수 없다. 빠르게 일 승을 갖고 오면 무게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는 케이티. 과연 이번 경기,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고영표라는 에이스를 내세웁니다. 상대 신예를 상대로 에이스가 나서는 만큼 승리가 절실하다는 거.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이마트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개막 이후 삼 연승, 지난 시즌 초반 선발 투수의 부재로 힘들었던 마트, 하지만 이번 시즌은 확실하게 준비하고 나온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즌 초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빠따며 빠따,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다는 거, 여기에 홈런 공장 역시 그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마트에게 한 표를 줬고, 하지만 하지만 케이티 또한 반격에 나서야 되는 상황입니다. 안드로메다로 간 정신줄을 다시 끌고 와야 되는 케이티이기에 이 경기 또한 핸디 언오바, 핸디 언오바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기자 핸디 언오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